황동현의 시선집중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 8시 13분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대사를 보면은 주목할 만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4.19 혁명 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데 이 여순 사건도 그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데 이 여순 사건은 이 권력자의 편의에 따라서 또 그 의미를 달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역사적 논쟁에 있어서 여러 가지 평가가 내려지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이제는 좀 엄정한 평가를 우리가 좀 내려야 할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순 사건에 관련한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순천대학교 여순연구소 최현주 교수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여순 사건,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순 사건, 어떤 사건인지 정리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순 사건은 제주 4.3 항쟁을 진압하기 위해서 여수에서 출발하던 14연대 병사들이 동족의 총뿌리를 겨눌 수 없다는 이유로 발생한 비극적 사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순 사건은 가장 근본적으로는 좌우의 이념 갈등으로 촉발된 당시 냉전체제의 비극적 산물이고요.
네,
당시 14연대 병사들이 외쳤던 구호는 동족에 대한 살상 반대였고, 또 한편으로는 해방 후 친일파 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채 남과 북이 분단된 정권이 수립된 것에 대한 저항의 의지를 보여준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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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점에서 여순 사건은 단순 이념적 대립의 산물로만 봐서는 안 되고 그 당시 한국 사회의 어떤 구조적 모순이 만들어낸 사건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당시 14연대가 주장했던 바 동족에 대한 살상을 반대한다라는 이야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이야기인데, 한때는 저희 어렸을 때도 이 역사 교과서에서도 그렇게 불리어지기도 했지만 여순 반란 사건이라는 이 반란이라는 의미가 반영이 돼서 배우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반란 사건으로 불리게 된 그런 연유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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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많은 분들은 여순 사건을 여순 반란으로 <laughs> 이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순 사건이 이제 14연대 군인들, 어떻게 보면 국방경비대인데 군인들에 의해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것 때문에 여순 반란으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 또 그래서 이제 군인들에 의한 뭐 발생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은 누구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네,
근데 그들이 총을 든 이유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대한민국 국민인 제주도민에게 총뿌리를 겨눌 수 없었다는 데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지금도 군대에서 부당한 상관의 명령에 불복하는 것은 인권과 평화 큰 틀에서 용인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반대로 5.18 때 진압군과 같은 공수부대나 24단과 같은 군인들에게도 요구되는 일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14연대 군인들은 이념보다는 아무 이유 없이 어떤 동포를, 동족을 죽일 수 없다는 어떤 공포 때문에 총을 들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좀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여순 사건의 시작이 문제가 아니고 여순사건 이후 발생한 수많은 민간인 학살들이 문제입니다.
네, 네, 네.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여수와 순천을 이제 진압군들이 진압을 한 이후에 어떤 국민의 군대가 정당한 조사나 적법한 재판 과정 없이 그때는 이제 손가락총이라고도 또 민간들에게 많이 유포되게 됐는데 손가락총이라고 하는 그런 걸 통해서 어떤 적법한 조사나 재판 과정 없이 국민을 학살한 것이 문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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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
손가락총이라는 것은 결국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이 사람을 죽여 살려를 임의로 결정해버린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점이 문제고, 그래서 그런 어떤 부당한 국가폭력을 숨기기 위해서 지금까지도 여순사건 역사적 실체가 은폐되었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또 당시 이승만 정권이 자신의 어떤 정통성 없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순사건을 발생한 후에 국가보안법을 만들고 계엄법을 만들고 하면서 어떤 자기의 어떤 정치적 반대자들을 빨갱이 좌익 용공으로 몰아붙여 왔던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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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독재 권력자들이 동일한 방식으로 자신의 정치적 반대자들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그 기원이 됐던 게 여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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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이야기하신, 네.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여순 사건에 대한 역사적 재해석 재정립이 지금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네. 일부에서는 이 여순 사건, 반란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이유도 결국은 공산주의자들이 뒤에서 책동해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그 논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이 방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이승만 정부나 이런 그 기득권 정부 세력들이 본인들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좀 더 확대한 측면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런 사건들이 우리 한국 현대사를 보면 여순 사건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여순, 네, 말씀하십시오.
근데 예. 예, 여순 사건 시기가 이제 1948년부터 1948년 10월 19일부터 이제 6.25 종전까지를 지금 학자들은 여순 사건의 시기로 보고 있는데요.
네,
이게 여수뿐만 아니고 한국 남한 전체에서 동일한 국가폭력이 발생하는데요.
네,
여수로만 한정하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수 순천 지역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진압군에 의한 학살이 있었고요.
네,
또 6.25 전쟁 발발과 함께 이제 호도연맹 학살 사건이 있었고, 또 6.25 전쟁 발발하면서 감옥 내에 있었던 뭐 여순 사건 관련자 좌익 인사들에 대한 학살이 있었고, 전쟁 기간 동안에 빨산을 처벌한다는 명목으로 또 발생한 민간인 학살 사건, 이런 것들이 다 어떤 부당한 국가 권력에 의해서 자행된 국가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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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
그것과 비슷한 사건이 제주 4.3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가장 큰 사건은 바로 광주에서 발생한 광주 5.18이죠.
5.18. 네.
근데 실은 이런 모든 사건들이 정통성 상실한 국가권력 집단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보호하고 연장하기 위한 부당한 방법으로 국민을 희생양으로 삼은 사건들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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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이 5.18의 그 진상규명의 어떤 근본적인 뿌리는 여순 사건을 제대로 밝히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최근 뭐 국방부가 유지해온 여러 여순 사건에 대한 입장이 좀 변화가 있었단 말도 들었는데 뭐 국방부의 입장의 변화 어떤 부분인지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 국방부는 지금까지 이제 여수에서의 민간인 학살이 있었지만 여수는 인정을 하는데 그 이외의 지역, 특히 순천에서도 많은 민간인 학살이 있었는데 순천에서 민간인 학살은 없었다고 계속 주장해왔고 이를 근거로 이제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 반대해왔고 이 때문에 국회에서도 이제 국방부가 반대하니까 국회의원들도 특별법 제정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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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여수에 있는 여수지역사회연구소가 국방부에 대해 이에 대해서 이의제기하는 공문을 보냈고 지난 7월 3일에 국방부가 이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는데요.
네.
여기서 국방부는 진실화해위원회의 여순사건에 대한 공고사항을 존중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네.
진실화해위원회의 공고는 뭐냐면 여순사건을 진실을 규명하고 그다음에 위령사업을 지원하고 평화인권교육을 강화하라는 진실화해위원회의 권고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국방부는 이를 좀 수용하겠다.
네.
그래서 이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과거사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회통합과 미래지향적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문재인 정권의 기조에 맞춰서 과거사 청산에 자기들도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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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방부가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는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는 찬성 의견을 내놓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 의견을 밝힌 것만으로도 큰 진전이 있다고 봐야 될 것
네. 네. 올해 10월 19일이 이 여순 사건 발발 70년이 되는 해인데 이 올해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좀 전향적인 변화들이 좀 기대가 될 수 있겠는데요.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특히 중요한 건 이 특별법이 만들어질 필요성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아까 말씀드린 그 6.25 당시에 발생했던 민간인 학살, 거창이나 함평이나 도곤리 학살 사건에 대해서는 국가가 그 반성을 하고 사과도 하고 또 피해자들 명예회복해주고 보상도 하고 그래서 또 4.3 항쟁도 그랬고 5.18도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유일하게 국가폭력의 동일한 피해자들인 여순사건 피해자들에 대해서는 여전히 명예회복도 안 되고 있고 뭐 피해 보상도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70주년을 맞이했는데 올해라도 조속히 어떤 특별법이 조성돼서 제대로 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희생자들의 명예회복, 피해 보상 이런 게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논의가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된 것은 이 순천대학교의 여순연구소 활동 그리고 교수님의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셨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여순연구소에서 이 부분들을 가지고 좀 끊임없이 어떤 활동을 해오셨는지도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저희도 이제 지역에 있는 여수와 순천을 근거로 삼고 있는 대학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올해서 이제 70주년이 돼서 정말 이 진상규명과 피해 보상이 필요한데 아직도 특별법이 제정되고 있지 않다는 어떤 그 공감대를 저희 순천대 교수들이 공감을 했고 그 77명이 지난 5월 23일 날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는 성명을 한번 발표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공감을 해서 순천대학교 여순연구소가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제 지난 6월 5일 날 첫 학술대회를 열어서 여순사건 진상규명과 특별법 제정을 위한 방법을 모색해 봤고요.
네.
이번 7월 31일에도 이제 여순사건을 주제로 하면서도 광주 5.18과 제주 4.3을 비교하는 학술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연장선상에서 이제 지난 7월 3일 날 광주전남 교수 시민단체 102개 단체를 공동성명 발표를 저희들이 좀 주도해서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여순사건에 대한 체계적이고 총체적인 연구를 해서 여순사건의 진실을 밝혀내고 더불어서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네. 교수님, 이런 여순 사건의 진실 규명이 단순히 여순 사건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방향타를 좀 제대로 끌어가는 데 좀 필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한국 현대사의 여러 사건들을 보면 좀 왜곡돼 있고 잘못 이해돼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좀 연대해서 여러 사건들을 함께 좀 새롭게 좀 규명해내는 그런 작업들도 굉장히 역사학계 또는 또 사회적으로 필요할 것 같은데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으면 좀 더 해주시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좋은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하는 역사는 권력자들에 의해서 쓰여졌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역사는 승리자의 것이다라고도 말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까지 그런 승리자의 역사였기 때문에 사건이 아직도 제대로 규명되지 못하고 있는데, 하지만 우리의 역사는 그런 공식 역사에 가려진 어떤 민중들이나 상처받은 사람들, 패배한 사람들의 삶이나 실제로 이제 관심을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나의 예로 1894년에 동학혁명이 발생하는데 논산의 동학군들이 20만 정도가 모입니다.
네.
일본군의 현대식 무기에 의해서 완벽하게 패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동학혁명이 아니고 동학난이다, 동학반란이다 이렇게 했거든요.
네네. 네.
지금 와서는 이제 다시 동학혁명이라고 부르는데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패배하고 죽어가면서도 당시 어떤 그 동학군들, 민중들이 척양척외 보국 안민 이런 외침들을 하거든요.
네. 네.
예, 그런 척양척외가 실은 어떻게 보면 반외세고 보국 안민은 이제 반봉건이거든요.
네네.
근데 여전히 그런 외침들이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하고 어떻게 보면 제주 4.3이나 광주 5.18도 사건 발생 당시에는 폭도들에 의한 반란이었다.
네. 네.
좌익 세력에 의해 주도된 사건이었다고 폄하됐지만 결국은 지금은 이제 항쟁으로 민주화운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실은 역사는 권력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민중들의 시대정신에 의해서 평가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권력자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역사적 의미를 바꾸거나 왜곡하려고 하는 게 문제죠.
네.
그래서 실은 권력자들의 지배 논리에 의해서가 아니고 민중들의 살아있는 정신에 의해서 역사는 다시 쓰여지고 재해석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은 이런 역사, 제대로 된 역사, 어떤 사건들의 제대로 된 자리매김이 바로 촛불 정신이라는 의미로 읽혀지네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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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순천대학교 여순연구소 최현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